사장님!
자, 이번에는 해줘라.
해줘라! 해줘라! 해줘라!
우리 옆에 계신 그 김정숙 여사님 어떻게 좀 해주세요. 됩니까 안 됩니까?
야, 김어준 동생!
형님!
아우야!
아, 내가 팔 년 만에 들었어, 팔 년 만에. 와. 형님, 이재명 대통령 만날 때 나 대벽검 좀 시켜달라고 하세요. 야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앞으로 모두들 대통령님이라고 할 때 저는 형님이라고 하겠습니다. 형님 이따 봐요! 야, 병원 하나 풀었어요?